네, 안녕하세요. 지크래프트입니다. 아웃도어 생활 지크래프트에 오늘 와본 건 배스낚시입니다. 배스낚시. 제가 제일 오래 한 취미생활이기도 하고 또 뭐 낚시 많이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뭐 다른 뭐 캠핑이라던가 등산이라던가 여러가지 아웃도어 하겠지만 도전을 해보겠지만 오늘은 배스낚시 도전을 위해서 왔습니다. 최근에 너무 배스낚시 손맛 보기가 어려워서 오늘은 손맛 간단하게라도 꼭 보고 싶어서 왔는데, 참 그 머피의 법칙이라고 오자마자 <laughs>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고 상황이 황당무계하네요. 여러모로 조과가 별로 좋. 오케이. 오자마자 놓쳤다. 네. <laughs> 이야, 오자마자 한수했습니다. 이야, 다행이네. 아주 짜치지만 그래도 오자마자 한수했습니다. 이야, 깜짝 놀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더 왔어. 오케이, 오케이, 마리. 이야. 어우, 이 조그만 거 같은데 힘을 왜 이렇게 쓰냐? 오케이, 오케이. 아, 사이즈는 고만고만한데 힘을 엄청 써줍니다. 오, 한 마리 더 왔어. 이야. 와, 비가 어쩜 이렇게 내리지? 와, 지금 비가 미친 듯이 내리고 있어요. 이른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오, 허리가 꺾였어.
벙커 같은데?
허리가 꺾였어, 허리가 꺾였어. 와, 오, 사이즈. <gasps> 덩어리, 덩어리. 이야, 나이스, 나이스. 잠깐, 잠깐, 잠깐. 사이즈, 사이즈.
와,
요거는 진짜 사이즈 재봐야지. 뭐야, 이거?
괴물인데?
배스. 이야, 아, 영상은 못 찍었는데 잡았습니다. 와, 빵 좋다. 우와. 왔어. 근데 왜 그래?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뭐야? 달려있는 거야? 걸린 거야? 아, 갈대가 많으니까 또 갈대밭에. 아, 빠졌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여기도 방금 전까지 입질이 계속 들어왔었거든. 지금 약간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이번에는 감으면 안 돼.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오케이. 넘겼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아, 나이스. 오늘은 배스 낚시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배스 낚시도 재밌지 않아요? 배스 낚시, 사실 낚시를 하면서 손맛 하면 배스 낚시를 따라갈 게 별로 없죠. 뭐 바다에서 큰 거 잡지 않는 한은 또 접근성이 좋잖아요. 일반 수로나 강에 또 저수지에 가서 배스 낚시하고 손맛도 보고, 여러분도 한번 배스 낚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죠. 저는 이대로 낚시 조금 더 손맛을 보기 위해서, 오늘 사실 입질을 너무 많이 받았는데 잡지를 못했거든요. 손맛을 더 보다가 이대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